안녕하세요. 부동산의 희소식을 드리는 희소식티비입니다. 오늘은 춤추는 공인중개사로 유명하신 박다영 대표님을 모셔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세종시 나성동에 있는 미스터 홈즈 세종센터 박다영입니다. 네, 오늘 세종시 궁금하다고 하셔서 제가 좀 알려드리러 나왔습니다.
네.
뭐가 궁금하실까요?
대표님, 탄핵 이후에 세종시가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데요.
음.
요즘 세종시 아파트 분위기는 어떤가요?
세종시가 아파트 거래가 거의 별로 없었어요. 이제 중개사 사무소가 문도 많이 닫고 일도 많이 안 하고 그러다가 이월에 조금 늘더니 삼월에 평소에 한 이백 건 정도 거래가 있었다고 하면 삼월에 지금 거의 칠백 건 가까이 거래가 나오면서 거래가 확 떴어요. 이제 그 이유는 이 이제 계엄 이후에 요 시기가 끝나간다는 그런 이제 생각이 있었고, 삼월 초에 이재명 대표가 세종시로 수도를 이전하는 걸 검토해봐라 하는 그, 어, 뉴스가 한번 나왔어요.
뉴스가. 네.
그러고 나서 삼월에 거래가 뛰더니 막상 탄핵이 딱 되고 바로 이제 조금 더 이게 가시화되면서 그 탄핵된 주말부터 해서 중개사님들이 밥 먹을 시간도 없이 손님들이 계속 집 보여달라고 해서 전화 받고 집 보여주고 전화 받고 집 보여주고 그러면서 지금 진행이 됐는데, 막상 거래는 이제 매도자분들도 아신 거예요.
아, 문의가 이렇게.
삼월에는 매도자분들은 아직 실감이 안 나는데 매수자가 좀 많았기 때문에 거래가 잘 나왔는데, 사월에 들어서는 매도자들도 아, 이거 매물을 걷어들여야 되는 거 아닌가? 좀 내가 매매가를 좀 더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하면서 좀 그 거래가, 음, 그러니까 계좌가 안 나오고 매물이 잠기고 약간 그런 분위기가 있습니다.
그럼, 음, 그럼 매매가가 막 한 이억씩 뛰었다는데 그건 사실인가요?
제가, 저도 그 신문에 난 걸 봤는데요. 뭐 세종시 뭐 갑자기 뭐 이억이 뛰었다 이렇게 나오던데, 여러분들이 데이터를 보실 때 그 데이터에는 함정들이 있습니다. 지금 요 이억이 뛰었다 하는 경우에는요, 그 전에 이제 최저가 거래, 최저가 거래가 거의 이제 변화 없이 이렇게 거래 금액이 나오고 있었는데 갑자기 한 이억이 떨어져서 거래된 게 찍혔어요. 그런 것들은 보통 직거래, 뭐 증여이거나 아니면 아는 사람 간의 거래인 경우가 많거든요.
그걸 기준으로 이억인 거죠.
그래서 네, 그래서 그게 떨어졌을 때 뭐라고 말했냐면 세종시 반값으로 떨어졌다.
네.
거기가 십이억 하던 데가 육억의 거래가 찍힌 거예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막 떨어졌다고 막 난리를 하더니 그게 다시 평균가 거래 정도로 지금 거래가 되니 또 이억 올랐다고 막 그러는 거라, 사실은 가장 바닥권에 있는 그 원래 금액대로 거래가 됐다 이렇게 봐야 되고, 아직까지는 오른 분위기보다는 이제 좀 바닥층이 두꺼웠어요.
네.
그러니까 싸게 저렴하게 나오는 매물이 한두 개가 있은 게 아니라 단지별로 좀 여러 개가 있었거든요.
음, 네, 네.
이제 그런 것들이 쭉 좀 소진되고 이제 바닥권 매물은 없어진 정도 상태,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네, 명쾌합니다.
네.
세종시에서 조금 추천할 수 있는 입지가 어디일까요?
네. 네, 세종시는 사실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네.
그래서 뭐 일반적으로 이제 큰 도시에 이제 구 하나 정도다. 세종시 행복도시 안에 사는 사람 지금 인구수가 이제 사십만 정도, 어, 그러니까 전체 이제 사십만에서 세종시 인구는 한 삼십오만 뭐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 정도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뭐 이 동네는 뭐 엄청 뭐 오르고 이 동네는 안 오르고 막 이게 크게 차이가 난다기보다 전반적으로 비싼 단지 있고 안 비싼 단지가 있어도 이렇게 좀 같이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요. 우리가 전통적으로 이렇게 투자할 때 이런 단지가 좋다 하는 것들이 있죠.
네.
그러니까 뭐 교통이 편리하고 학군지 가깝고 직주 근접, 대단지 아파트, 신축 아파트, 그 다음에 상가나 뭐 상권 좋은 거 이런 것들을 쭉 보게 될 텐데, 그렇게 봤을 때 현재 세종시에서 가장 좋은 입지는 중심 상업지구를 끼고 있는 나성동으로 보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런데 이미 나성동은 처음부터 비쌌고 지금도 비싸요. 음, 세종시가 이제 아파트값 엄청 많이 떨어졌더라 하고 오시는 분들이 나성동을 물어보시는데, 저렴한 것이 팔사 타입이 팔억대이고 좀 좋은 것은 뭐 십억 오천, 십일억 갑니다 하고 말하면 세종시 하나도 안 떨어졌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하나도 안 떨어졌네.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이제 이 매물들이 아마 이제 조금 오르는 시장으로 가면 금세 십삼억, 십오억 이렇게 올라갈 것으로 보이는 단지가 나성동 아파트 단지들입니다.
음,
나릿재마을 일 단지부터 육 단지까지 있고요. 일 단지, 삼 단지가 좀 더 인기가 많은 편입니다. 특, 이 단지, 삼 단지가. 이제 이 단지 같은 경우에는 view가 잘 나오는, 양창으로 view가 잘 나오는 데는 지금 매물이 벌써 십이억, 십삼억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음,
요번에 접수된 거 십사억에 내놓으셨더라고요.
음, 그렇구나.
이제 그런 상태이고, 그 다음에 이제 나성동은 다 주상복합 아파트거든요.
네,
그래서 상업지구가 가까운 주상복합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네.
아이들 기르고 하는 경우에 좋아하시는 단지가 새롬동 새뜸마을입니다. 그래서 새뜸마을은 나성동보다는 조금 더, 어, 저렴하지만 세종시에서는 나성동이 입주하기 전까지 가장 대장동이었던 곳이에요.
음,
그래서 나성동, 새롬동. 근데 이 두 단지가 좀 비싸다 하시는 경우 들어오시는 것이 그 바로 옆에 다정동. 그래서 최근에 세종시에서는 나세다, 나성동, 새롬동, 다정동.
음, 아, 나세다.
그래서 나세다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같은 새롬동이라고 해도 비알티 쪽 가깝고 학교 바로 붙어 있는 데가 팔사 타입이 지금 팔억에서 뭐 팔억 중반 요렇게 현재 이제 호가 칠억대가 얼마 전에 이제 거의 다 나간 것 같아요. 저층만 칠억대 남아 있는 것 같고, 그렇게 올라간 것에 비해서 쪽 비알티에서 먼 안쪽 단지, 어, 새뜸 일 단지나 사 단지 이런 데는 아직까지도 육억 후반대 이런 매물들이 지금 있고 육억 중반대에도 매수할 수 있는 곳이 있으니까요.
음,
조금 빨리 오시면 아직 오르기 직전에, 어, 아파트를 매수하실 수 있는 그런 시기라고 생각됩니다.
네, 귀에 쏙쏙 들어오네요.
네,
세종시에는 나세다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어, 새로운 도전을 하신다고 하는데 어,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제가 세종시에서 중개를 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세종시 중개는 할 것입니다. 그런데, 어, 저보고 누가 아, 우리 박다영 대표한테는 세종시가 좀 좁네요. 조금 더 넓은 데서 해보시는 거 어떤가요? 하고 제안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제가 서울시 강남구 삼성동으로 이제 들어옵니다. 그래서 서울시 아파트 중개도 하고요. 세종시 아파트 중개도 하게 됩니다. 세종에 계신 분들 중에도, 어, 내가, 어, 이제 하나 좀 좋은 거 하나 투자해 놓겠다, 사놓게 하시는 분들 서울 찾으시잖아요. 이제 제가 그런 아파트도 찾아드릴 수 있고, 또 서울에 계신 분들 이제 내가 똘똘한 한 채는 갖고 있고 하나 정도 비규제 지역에 가지고 있고 싶다 하시는 분들 세종만큼 좋은 투자처가 없다고 생각되거든요. 자, 그런 분들에게 세종시 아파트 제가 쏙쏙 골라서 좋은 곳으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똘똘한 한 채를 원하시면 강남의 박다영 중개사를 찾아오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 미스터홈즈는요, 저희 이제 이렇게 같이 센터들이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기 와 있는 이유도 이제 서울에 투자하실 세종 손님 그 물건을 찾기 위해서 이제 여기 둔촌역 센터에 와서 어, 여쭤보고, 어, 또 물건도 소개받고 이제 또 거래로 연결하고 이렇게 하러 왔거든요. 미스터홈즈 부동산 중개는 전국에 센터가 있고 또 서울 역세권 어, 마다 센터를 다 오픈해드리기 위해서 지금 현재 가맹점도 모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관심을 두시고 또 이제 박장 중개사나 조미 중개사나 이렇게 같이 협업하면서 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저희에게 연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네, 또 봬요.